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인간과 바다, 샤를 보들레르. 자유인이여, 너는 바다를 늘 소중히 여길 것이다. 바다는 너의 거울이고 너는 네 영혼을 한없이 펼쳐지는 물결 속에서 응시하는데 네 정신 또한 못지않게 쓰라린 나락이구나. 너는 네 형상 가운데로 빠져들기 좋아하고 네 눈과 팔로 그 형상을 감싸 안는데 네 마음은 길들일 수 없는 야생적인 불평 소리 때문에 정작 자신의 웅성거림은 가끔씩 도외시하는구나. 너희는 둘 다 어둡고 눈에 띄지 않아서 인간은 아무도 네 심연의 바닥을 측량치 못했고, 오 바다여, 아무도 너의 내밀한 풍요를 알지 못하니 그 정도로 너희는 자신의 비밀들을 지키려 드는구나. 그런데 그토록 셀 수 없이 숱한 세월 동안 너희들은 연민도 회환도 없이 서로 싸웠으니 그 정도로 너희는 살육과 죽음을 좋아하는구나. 오 영원한 싸움꾼들이여, 오 인정사정 없는 형제들이여.